안녕하세요. 헤이즐넛 시리즈 세 번째 영상을 올리고 약간 길게 추석 연휴 휴가를 다녀오는 바람에 오랜만에 다시 뵙는 것 같습니다. 잘들 지내셨죠? 오늘은 시리즈 네 번째 시간으로 간단하게 만드는 커피 맛 가득한 쿠키, 아몬드 가루로 만든 쿠키 도우에 헤이즐넛 가루로 만든 커피 크럼블을 올린 요렇게 예쁘고 맛있는 헤이몬드 커피 크럼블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크럼블에 들어갈 아몬드 슬라이스를 잘게 부수고 헤이즐넛 가루와 섞어주세요. 건포도는 잘게 다져주시고 사과주스와 커피향 에센스를 섞은 후에 건포도를 넣고 뭉치지 않게 잘 풀어주고 만들어둔 가루에 넣고 섞어주시는데요. 반죽을 하듯이 치대지 마시고 그냥 주걱날로 가르듯이 하면서 섞어만 주시면 됩니다. 가루재료를 액체재료 넣고 섞어주시는데요. 어느 정도 섞였으면 오늘은 반죽이라고 할 것도 없이 주걱으로 천천히 누르고 뒤집고를 5분 정도만 해주시면 됩니다. 반죽이 다 되었으면 이제 오븐에 넣기 위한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반죽을 20cm by 16cm 크기로 키워주고 위에 크럼블을 올려서 골고루 펴주고 4cm by 8cm 사이즈 조각 10개로 잘라주면 다른 성형 작업 없이 오븐에 넣을 준비 완료입니다. 간단하죠? <laughs> 이렇게 오븐에 넣을 준비가 끝났고요. 이렇게 구워져 나왔습니다. 맛있게 생겼죠? 자, 이렇게 해서 완성이 되었습니다. 충분히 식히면서 잘 건조된 상태고요. 생김새도 색깔도 꼭 시루떡같이 생겼죠? <laughs> 만져보면 전체적으로 잘 구워져서 단단한 느낌이지만 잘라보면 이렇게 쉽게 갈라집니다. 한입 먹어보면 아몬드 가루로 만든 도우는 살짝 질긴 듯 하면서 꾸덕한 식감이고요. 크럼블의 짙은 커피 맛이 느껴짐과 동시에 쫄깃하면서 달달한 건포도의 맛과 고소한 헤이즐넛의 맛과 어우러져 전체적인 식감과 맛이 아주 근사합니다. 한번 경험해 보시겠어요? <laughs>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